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게 이번에 공개된 비전 프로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르게 tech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제가 지금 들어와 있는 곳 바로 애플 본사 애플 파크입니다. 저도 애플 파크에 들어와 본 건 오늘이 처음인데요. 제가 WWDC 이십삼 keynote를 직접 현장에서 만나보기 위해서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서 정말 다양한 것들이 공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먼저 이번 영상에서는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오늘 공개된 iOS 십칠, iPadOS 십칠, watchOS ten, 그리고 새로운 macOS를 쓸 때 업데이트를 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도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해두시면 해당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행사에서 공개된 제품 중에 가장 관심 있는 제품은 애플의 최초의 공간 컴퓨터라고 할 수 있는 비전 프로 모델이 아닐까 싶은데요. 현장에서 저희가 이 제품에 대한 발표를 듣고 이 제품의 실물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착용은 해볼 수는 없었지만 실제 제품이 디자인이 어떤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버튼 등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작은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상단에 지금 버튼이 한쪽에 위치하고 있고 저쪽에는 지금 디지털 크라운이 위치하고 있을 거예요. 그건 제가 지금 볼 수는 없는데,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이 맥북 프로를 사용할 때처럼 이렇게 지금 배터리를, 외장 배터리를 연결하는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밴드 같은 경우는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에 좀 조절할 수 있는 밴드가 있는데, 직접 손으로 만져보면 정말 좋겠지만 손으로 만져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눈앞으로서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가슴 떨리게 하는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공간 음향을 즐길 수 있는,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부분도 위치를 하고 있네요. 이 오디오 pod에 두 개의 개별 증폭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맞춤형 공간 음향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이냐면요, 현실 세계에서 여러분이 착용을 하시면 여러분 주위의 현실 세계에서 여러분들이 아이폰 등에서 사용하는 앱, 그리고 이 비전 프로로 전용으로 출시된 앱들을 가상 공간에 띄워놓고 작업을 하거나 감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디바이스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앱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사파리를 띄워놓거나 메시지를 하거나 음악을 감상할 수도 있고요. 영상 등을 감상할 수 있는데 포케이로 여러분들이 감상을 하실 수가 있고, 이 백 피트만큼 넓은 화면을 띄워놓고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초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모든 공간을 여러분의 환경이 좁은 곳에서도 좀 더 넓게, 더 넓은 가상의 환경을 구축해 놓고 감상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등을 감상하실 때, 영화 등을 감상할 때 정말 멋지고 몰입감 있게 감상을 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사진이나 동영상 등을 감상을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디지털 크라운을 통해서 시야를 더 넓게 또는 좁게 변경을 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애플 최초로 쓰리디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쓰리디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 그렇게 촬영된 결과물을 또 생생하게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스타임 등을 할 때도 여러분들이 바로 앞에서 통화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대화를 나누실 수도 있고요. 애플 아케이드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게임들은 물론이고, 이제는 개발자분들이 개발하는 이 비전 프로에 맞춰서 개발하는 앱들을 전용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컨트롤 하느냐가 굉장히 궁금했는데, 현재 나와 있는 이런 류의 디바이스들은 대부분 컨트롤러라는 걸 제공을 하고 있죠. 그런데 애플의 비전 프로 같은 경우는 일단 눈을 가지고 어디를 바라보는지를 정확하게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컨트롤 할 수 있고, 손의 제스처만으로 컨트롤 할 수 있고 음성으로 컨트롤 한다는 점이 눈에 띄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꼭 손으로 잡지 않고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직접 만나보니까 디자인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맥과 아이폰, 애플워치 등이 이렇게 하나로 합쳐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기였는데요. 전면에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미래지향적이면서 멋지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사용자의 얼굴의 곡면을 이렇게 감싸는 그런 알루미늄 합금이 적용이 되어 있고, 섬유 소재로 제작이 되어서 다양한 모양과 크기를 구현하기 때문에 사람의 얼굴에 딱 맞게 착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keynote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맥을 사용할 때 맥을 사용하다가 그 화면을 비전 프로로 바로 옮겨서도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어떤 컨텐츠를 감상하는 용도를 넘어서 생산성 작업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사람이 다가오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보여주고, 그리고 사람이 다가왔을 때 그 사람들에게 내 눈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아이사이트라는 이런 기능도 제공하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애플 비전 프로는 삼백사십구 달러로 미국에서부터 내년 초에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고, 점차 그 출시 국가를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두 번째로 만나볼 모델은 애플의 맥북에어 십오 인치 모델입니다. 맥북 에어를 사용하면서 좀 더 큰 화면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제 주위에서도 아, 맥북에어 사고 싶은데 이 십삼 인치는 조금 작은 느낌이다. 그렇기 때문에 십오 인치나 그 이상의 화면이 출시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드디어 맥북에어 십오 인치 모델이 출시가 되기 때문에 이 모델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이렇게 십오 인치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고요. 성능 같은 경우는 엠투 칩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진과 동영상 편집 등의 다양한 작업을, 물론 좀 더 좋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프로를 선택해야겠지만 사진과 동영상 편집도 충분히 가능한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작업도 하실 수가 있고요. 배터리 타임도 열여덟 시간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댑터를 가지고 다니지 않으면서, 실제 제가 엠투 맥북에어 십삼 인치를 사용해봐도 정말 오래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 스피커가 여섯 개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동영상 감상 등을 할 때 좋은 사운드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제품은 이런 십오 인치 디스플레이와 이런 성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굉장히 슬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일 점 오 킬로그램으로 가볍기 때문에 프로를 선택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 에어의 장점은 이런 무게 그리고 이런 슬림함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잘 맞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고요. 색상은 Midnight, Starlight, Silver, Space Gray 색상이 출시가 되었고 국내 출시 가격은 백팔십구만 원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교육용으로 구매를 하시면 백칠십오만 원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엠 투 맥스와 엠 투 울트라가 탑재된 맥 스튜디오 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맥 스튜디오 제품이 계속 출시가 될지, 이렇게 업그레이드된 모델이 출시가 될지 궁금하셨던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이제 엠 투 맥스와 엠 투 울트라가 탑재가 되었기 때문에 더 좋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들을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맥 스튜디오 제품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다른 일반적인 피씨에 비해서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으면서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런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성능을 원하시는, 뭐 예를 들어 편집을 하시는 분, 스튜디오나 아니면 음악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선택을 많이 하시는 그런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러한 엠 투 울트라가 탑재된 맥 프로 모델도 이번 행사를 통해서 공개되었습니다. 맥 프로는 워낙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었는데 이번에는 엠 투 울트라를 통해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성능을 만나볼 수 있고요. 프로 모델은 애플의 가장 강력한 이십사 코어 씨피유와 최대 칠십육 코어 지피유를 탑재했고, 그리고 팔백 기가 per second의 통합 메모리 폭을 갖춰 최대 백구십이 기가바이트의 거대한 메모리 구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좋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잘 맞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맥프로 타워형 모델 같은 경우는 천사십구만 원에 출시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아이패드, 애플워치, 맥 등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오에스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iOS 유튜버라고 부르는 것처럼 제 채널을 통해서 오에스 정보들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번 iOS 십칠 같은 경우도 다양한 부분이 변화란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된 기능은 바로 연락처 포스터라는 기능인데요. 바로 여러분들의 전화 통화화면을 여러분들이 꾸미실 수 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락처 포스터를 설정하게 되면 다른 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설정한 이런 사진 또는 텍스트 또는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사용자와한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기능은 바로 실시간 음성 메시지라는 기능인데요. 음성 메시지라는 게 보통 여러분들이 음성 메시지를 남기면 그 사람이 이렇게 전화를 해서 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실시간 음성 메시지 기능 같은 경우는 받는 사람이 이 기능을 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음성으로 남긴 부분을 이렇게 메시지로 보고 전화를 받을지 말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회의를 하고 있는데 뭐 가족에게 전화를 왔어. 근데 바로 이렇게 받기 힘든 그런 상황일 수 있죠.
그럴 때 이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전화를 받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선택하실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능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페이스타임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아 이거 좀 보여주고 싶어서 전화를 걸었는데 페이스타임을 했는데 상대방이 받지 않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바로 메시지를 영상으로 남길 수 있는 기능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제는 애플 티비에서도 페이스타임이 지원되기 때문에 연속성 카메라 기능 등을 통해서 아이폰의 카메라를 이용해서 애플 티비에서 페이스타임을 할 수도 있습니다. 메시지 앱 같은 경우는 라이브 스티커 등의 기능을 통해서 다양하게 꾸밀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된다는 점이 바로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미 아이폰에서 이렇게 사진에서 배경을 제거할 수 있는 기능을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제는 이런 기능들을 이용해서 스티커를 만들어서 메시지를 좀 더 재밌게 하실 수가 있고, 다양한 스티커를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 있고, 특히 이런 스티커 같은 경우는 움직이는 사진 등도 스티커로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시지에는 체크인이라는 기능도 추가가 되는데요. 체크인은 사용자가 가족이나 친구에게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착했다는, 집에 잘 돌아왔다, 이런 부분을 남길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만약에 사용자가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에 다른 쪽으로 움직이게 되면 사용자의 위치 또는 배터리 잔량, cellular 서비스의 연결 여부 등을 설정된 사람에게 전송을 해주는 그런 기능을 이젠 iOS 십칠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드랍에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었고 네임드랍이라는 기능도 생겼는데요. 앞에서 저희가 이런 연락처 포스터라는 기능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었죠. 이제는 전화번호를 교환할 때 이렇게 폰을 가져다 대는 형태로 해서 네임드랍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휴대폰의 번호를 여러분들이 교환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물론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는 멋지게 여러분들이 전화번호를 교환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에어드랍 같은 경우는 바로 옆에서는 되지만 자리를 이동하면 안 되잖아요. 이제는 에어드랍이 자리를 이동을 했을 때도 연속성 있게 전송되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에서 사용하는 자동 수정 그리고 받아쓰기 기능이 좀 더 스마트해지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입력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폰을 사용하지 않을 때 멋지게 사용할 수 있는 스탠바이라는 기능이 추가가 되는데요. 아이폰을 예를 들어 뭐 거치대에 연결해 놨을 때 또는 테이블 중 위에 올려뒀을 때 이렇게 여러분들이 설정한 시간화면 또는 캘린더 또는 음악을 감상할 때 또는 여러분들이 위젯 등을 설정해서 사용하지 않을 때 멋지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맥세이프를 연결할 수 있는 스탠드 등도 서드 파티에서 다양하게 출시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일기 기능이라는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런 일기 기능 같은 경우는 또 아이폰이 그날 촬영한 사진이나 그날 들었던 음악 등도 추천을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기를 아주 쉽고 재미있게 남길 수 있는 기능도 iOS 십칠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iOS 십칠 정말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다양하게 추가된 기능들은 제가 지금 iOS 십칠로 제 아이폰을 업데이트하고 있기 때문에 업데이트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iPadOS 십칠을 이야기해드리도록 할게요. iPadOS 십칠 같은 경우는 현재 iOS 십육에서 사용하고 있는 iOS 십육에서 저희가 잠금화면을 다양하게 예쁘게 꾸며서 사용할 수 있잖아요. 바로 이런 기능들을 iPadOS 십칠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화면이 좀 더 넓기 때문에 천체 등의 이런 잠금화면을 사용할 때 더 멋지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현황 기능도 아이패드오에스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배달 현황이나 아니면 스포츠 경기의 정보 또는 항공권 정보 등도 아이패드에서 이제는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위젯이 정보만 전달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업데이트가 됩니다. 예를 들어 미리 알림 위젯 같은 경우는 완료가 된 경우 바로 완료 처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음악도 컨트롤을 하실 수가 있고 다양한 위젯들을 이렇게 상호작용하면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아이패드에서 이젠 피디에프 작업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iPadOS 십칠 같은 경우는 머신러닝을 통해서 피디에프에 있는 그런 필드들을 인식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름, 주소, 이메일 등의 정보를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메모 앱에서 바로 피디에프를 불러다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피디에프 문서를 정리하거나 아니면 거기에 뭔가 서명 등을 남기거나 아니면 애플 펜슬을 이용해서 스케치 등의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 다양한 피디에프 문서를 한 번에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피디에프를 좀 더 편하게 아이패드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iOS 십칠에서 이야기해드린 것처럼 이런 스티커와 라이브 스티커 기능을 아이패드 메시지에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페이스타임에서 앞에서 소개해드린 그런 기능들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한 페이스타임을 사용할 때 하트나 풍선, 불꽃놀이, 레이저 빔 등 여러분들이 메시지를 사용할 때 이런 특수 효과를 사용할 수 있잖아요. 이제는 페이스타임을 하면서도 이런 기능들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아이폰에서 만나는 건강 앱을 이제는 아이패드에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넓은 화면으로 시원시원하게 보면서 여러분들의 건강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외에도 iPadOS 십칠도 정말 다양한 부분이 업그레이드가 됐더라고요. 이 부분도 제가 아이패드로 직접 업데이트를 하고 그 후기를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애플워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애플워치 같은 경우는 watchOS ten, 이제 숫자 십 완성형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watchOS 텐이 이번에 업데이트가 될 건데요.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애플워치는 상당히 많이 달라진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새로운 페이스들이 추가가 되고요. 스마트 스택이 적용이 됐고, 여러분들이 애플워치에서 다양한 위젯을 사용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이 바로 이번 watchOS 텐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디지털 크라운을 돌리는 동작을 통해서 바로바로 페이스 위에 띄워놓고 사용할 수 있고요. 이러한 스마트 스택 같은 경우는 시간 등을 고려를 해서 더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계 페이스가 추가가 되는데요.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 시계 페이스가 추가되고, 스누피와 우드스톡을 만들 수 있는 시계 페이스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페이스를 사용하실 때 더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를 타면서 애플워치를 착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제 자전거를 탈 때 파워 미터, 스피드 센서, cadence 센서 같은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액세서리들을 애플워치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요. 사이클링 파워나 cadence 등을 애플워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특히 또 이렇게 자전거를 탈 때는 아이폰도 자동적으로 이런 사이클링하는 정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아이폰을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클링 강도를 의미하는 에프티피 등의 정보도 여러분들이 이제는 애플워치를 사용하면서 보실 수가 있고요. 하이킹을 할 때도 이렇게 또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하이킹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새로운 나침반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통신이 연결되는 지점을 이제는 나침반이 표시를 해주고요. 그리고 에스오에스가 가능한 부분도 이제는 나침반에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이런 지점들을 좀 더 빠르게 찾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지도가 반영이 되어서 등고선이나 음영지도, 상세 고도 등의 정보를 담긴 그런 지형도를 여러분들이 이제는 애플워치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 관련 기능들도 이번에 추가가 되었는데요. 정신건강과 시력건강 기능이 이번에 추가가 되었어요. 정신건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마음 챙기기 앱을 통해서 이제는 단순히 이렇게 마음을 챙기는 이 애니메이션만 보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다스리는 게 아니고 현재 기분이나 그런 기분을 또 들게 했던 원인 등을 입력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건강 앱을 통해서 뭔가 상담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정신적인 건강 관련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데도 활용을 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시력 건강 같은 경우는 근시 관련 기능들이 추가되었는데 이 근시가 현재는 인구 삼십 퍼센트 이상의 영향을 주고 있고 이천오십 년에는 인구의 오십 퍼센트까지 이 근시가 영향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근시가 생기지 않게 해야 되겠죠. 근데 이런 근시를 막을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햇빛을 보는 시간을 늘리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폰과 아이패드 같은 이런 디바이스 또는 책 등을 좀 더 좀 더 멀리서 보는 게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watchOS 텐과 함께 애플워치가 주변광 센서를 통해서 일광을 측정하는 시간을 측정을 해서 이걸 iOS 십칠과 iPadOS 십칠의 건강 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런 햇빛에 얼마나 많이 노출이 되었는지 부모님 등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사용할 때 이 페이스 아이디의 카메라를 통해서 너무 오랫동안 삼십 센티미터보다 가깝게 볼 때 알림을 해줄 수 있는, 좀 멀리 떨어져서 봐야 된다는 알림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을 이제 iOS 십칠과 iPadOS 십칠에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번에는 macOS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macOS 십사 이름이 뭘까 궁금하셨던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macOS Sonoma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번 macOS 십사 버전에서 달라진 점 중에 하나는 역시 위젯입니다. 지금 macOS 십삼 버전 같은 경우는 위젯을 사용할 때 이 알림센터를 이용해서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는 이런 위젯들을 이런 바탕화면으로 끌어다 놓고 바로 바탕화면에서 만나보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젯을 사용하고 있는데 만약에 다른 앱을 사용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위젯이 나의 작업을 방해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경우는 위젯이 흐려지기 때문에 방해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폰에 있는 위젯 등도 맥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이폰에서 예를 들어 자동차 위젯 등을 설정해서 사용하고 있다. 그럴 때는 자동차 위젯도 맥으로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냉방등을 먼저 켜준다든가 이런 작업을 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스마트한 화상회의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는데요. 원격으로 발표를 할 때 애플 실리콘 맥 같은 경우는 이제는 발표자의 모습을 발표하는 자료 이렇게 띄워놓고 보여주거나 아니면 작게 해서 보여주거나 이런 식으로 좀 더 인터랙티브하게 보여줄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새로운 화면 보호기가 추가되어서 멋진 자연 환경 등을 화면 보호기 그리고 바탕화면 등에서 만나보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맥의 게임 경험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는 게임 모드라는 게 추가가 되는데, 이 게임 모드를 설정하게 되면 씨피유와 지피유가 게임에 최적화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게임을 즐기실 때 좀 더 매끄럽게 게임을 하실 수가 있고, 블루투스 샘플링도 두 배로 높이기 때문에 블루투스 디바이스 등을 사용할 때 이런 지연 현상 없이 여러분들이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맥오에스에서 즐길 수 있는 대작 게임들이 앞으로 많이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맥에서도 게임을 하면서 다양한 게임들을 좀 더 퀄리티 있게 즐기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러한 아이폰과 아이패드, 애플워치, 맥 등을 사용할 때 에어팟을 함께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에어팟에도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되는데요. 바로 적응형 오디오 기능이 추가됩니다. 에어팟 프로 이 세대 모델에 적용되는 이 기능은 주변음 허용 모드와 Active Noise Canceling 모드를 함께 혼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사용자의 환경 조건에 따라서 주변음 허용 모드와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동적으로 조화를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 등을 사용을 하다가 대화를 하고 싶을 때 대화를 인지를 하게 되면 상대방의 말소리를 정확하게 들려줄 수 있는 대화 인지 모드로 바로 전환을 해주는 기능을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 있으세요. 이럴 때는 자동으로 음량을 낮춰주겠죠. 그리고 에어팟을 사용하면서 자동 전환 기능을 사용할 때 좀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자동 전환이 되는 기능을 이제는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음소거와 음소 해제를 쉽게 할 수 있는 기능을 이제는 에어팟 시리즈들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에어팟의 새로운 기능들도 이제는 베타 버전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고 그 이야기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애플파크에 와서 비전 프로도 제가 만나봤고요. 그리고 새로운 맥북에어, 맥 스튜디오, 그리고 맥북 프로 모델을 만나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다양한 오에스들이 공개가 되었고 제가 또 오에스들도 소개를 해드렸죠. 이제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과 애플워치 등에 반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해두시면 해당 영상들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